위닝 3 서브 스테이지처럼 플로어 뒤에 아이유가 있다면 플로어 관객들은 정면 메인 스테이지를 봐야 하는지, 뒤를 돌아 언니를 실물을 봐야 되는지, 뒤를 돌아보니 뒷사람과 계속 눈이 마주치고 앞을 보니 아이유가 없는 빈 무대를 보는 게 아쉽고 관객이
관객의 절반이 아이유를
등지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이 안 좋습니다. 어떤 걸 유도하신 건지, 그리고 아이유 언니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.
무엇을 선택하실 건지, 어느 방향을.
너무 귀엽다.
여기에서의 이제 그 서브 스테이지 넘어가는 시점이 저희가 그 체린이라는 친구와 이제 셀러브리티, 저희가 체조 경기장에서 공연 보셨던 분들은 그 골드 체린이가 떠나는 여정 속에서 이제 아이유랑
그것을 저라면 네.
아이유 씨라면 봤을 것이다. 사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닐까요? 여러분들이 아마 그 자리에서 그 시야에서는 놓칠 수밖에 없었던 거, 그 모든 시야를 여러분들 함께 보실 수 있는 게 이런 영화인 것 같아요. 네, 네. 그래서 오히려 그 아쉬움들을 영화로 좀 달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. 저도 사실 이 질문 좀 궁금했었는데 써니님께서 상암동 토요일 일정 중에 언니의 최애 착장은 무엇인지 궁금해요.
네.
그래서 저 진짜 보면서 즉위하시는 줄 알았고 <laughs> 진짜 아, 너무 예쁜 옷들.
정말요.
단순히 예쁘다가 아니라 그 위험? 이랄까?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착장들이었던 것 같아요.
최애 착장 진짜 어려운 질문이네요. 저는 그냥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그 1부에, 아니, 일요일 공연에 4부 착장, 그 Love in Seoul이랑 Shopper 비밀 등을 불렀던 그 흰색 원피스가 있어요. 근데 그 원피스와 그 머리를 제가 이렇게 약간 옆으로 하나로 묶어서 바람에 이렇게 휘날렸는데 그 조화가 참 좋았다고.
머리 휘날림까지 다 연출하신 거예요?
감독님이 혹시 연출해 주신 건가요? 바람을 혹시. <laughs> 바람이 진짜 기가 막히게 불었어요, 그때. 그래서 제가 눈을 감고 그렇죠. 아이맥스 포스터. 이번 아이맥스 포스터가 그 착장이더라고요. 그 바람이 옆으로 싹 불면서 제가 눈을 감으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그게 일단 저는 옷을 착장을 이제 결정을 할 때 사실상 너무 무겁거나 너무 조이거나 네, 이런 옷들을 좀 많이 배제를 하고 그러거든요.
복제하거나, 네네.
좀 상체가 좀 자유로워야 하고 그리고 또 돌아다닐 때 무겁거나 뭐 이렇게 발에 걸리거나 하지 않아야 하고 그렇기에 그 착장이 되게 좀 뭐랄까 딱, 네, 딱 맞는 옷이었었거든요.
네.
그러면서도 어떤 화이트 색깔을 보여줄 수 있고 가벼운 소재여서 잘 바람에 나풀거리고 편하고 등등 해서 그 옷을 꼽고 싶습니다.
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모두 잡은.
네, 네. 신축성도 좋았어요.
<laughs> 또 한 분의 질문을 또 받아.